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소스죠. Stagewise iOS stagewise GitHub repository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안에 어떤 정보들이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게 보니까 내용이 꽤 방대하더라고요. README 파일도 좀 있고, 디렉토리 구조, 또 설정 파일이나 코드 조각들, 예제 코드까지요. 이걸 쭉 훑어보면서 Stagewise가 뭐 하는 거고, 또 어떤 구조인지, 누구한테 좀 유용할지 같이 파악해보는 시간을 갖죠.
좋습니다. 이게 코드랑 파일이 많아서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핵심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뭐랄까, 마치 개발 환경에 새로운 도구 하나 딱 추가하는 느낌으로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 repository 목적이 뭘까요? 파일 이름들을 쭉 보니까 toolbar, extension, srpc, plugin, 뭐 MCP 이런 단어들이 자주 눈에 띄네요.
네, 맞아요.
언뜻 봐도 개발 도구, 특히 그 AI 에이전트랑 상호작용하는 툴바나 뭐 VS Code 확장 기능 이런 걸 만드는 프레임워크가 아닌가 싶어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특히 그 apps VS Code Extension 폴더 안에 src MCP server TS 파일을 보면요. AI 에이전트가 사용자의 브라우저 환경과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게 하는 Model Context Protocol, 그러니까 MCP 서버라는 설명이 있어요.
아, MCP요?
네, 이 MCP 접근 방식이 좀 흥미로운데요. 보통 확장 기능들이 사용자 행동을 기다리거나 아니면 주기적으로 뭘 확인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건 지속적이고 실시간 연결을 통해서 개발 환경 안에서 AI가 좀 더 능동적으로 맥락을 잘 파악하면서 도와줄 수 있게 하는 거죠. 이게 아마 Stagewise 핵심 기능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요?
네. 그리고 또 packages extension toolbar srpc. 이 패키지도 중요해요. VS Code 확장이랑 웹 기반 툴바 사이의 통신을 위한 sRPC. 그러니까 타입 안정성이 보장되는 WebSocket RPC 계약을 정의하거든요.
아하, sRPC.
네. 이게 왜 좋냐면 그냥 WebSocket보다 데이터 주고받을 때 오류 가능성이 훨씬 낮아요. 그래서 확장 프로그램이랑 툴바 간 통신이 훨씬 안정적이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안정성이 중요하니까요. 그럼 구조는 어떤가요? 딱 보니까 최상위 레벨에 apps, packages, examples 이런 디렉토리가 있던데요.
네, 맞아요. 여러 프로젝트를 한 곳에서 딱 관리하는 그런 monorepo 구조죠. Apps 안에는 아까 말씀드린 VS Code 확장, VSD Extension 있고요. 그리고 웹사이트도 들어있어요.
네, 웹사이트도 있네요.
네. 그리고 packages 디렉토리엔 이제 핵심 부품들이 모여 있는 거죠.
@stagewise toolbar, 이게 메인 toolbar 패키지 같고요. 이걸 또 Next.js나 React, Vue 같은 특정 프레임워크랑 쉽게 쓰도록 @stagewise toolbar dash next, @stagewise toolbar dash react 이런 통합 패키지들도 있더라고요.
아, 프레임워크별로요?
네, 어떻게 쓰는지 examples 디렉토리에 예제 코드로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통신을 위한 @stagewise srpc나 플러그인 쉽게 만들려고 create dash stagewise plugin 이것도 있고요. 아, 그리고 공용 UI component @stagewise UI 패키지도 있네요. 보니까 shadcn UI랑 Radix UI 기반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군요. 개발 환경 설정 쪽은 어떤가요? 좀 최신 도구들 쓰는 것 같던데요.
네, 거기도 좀 볼 게 있어요. 일단 패키지 매니저로 PNPM을 쓰는데요. 이게 monorepo 환경에서 디스크 공간도 아끼고 설치 속도도 빠르거든요.
아, PNPM.
네. 그리고 변경 사항이나 버전 관리하려고 changesets를 도입했더라고요. 여러 패키지 버전 관리하고 변경 내역 자동으로 만들 때 이게 편하죠.
흥미롭네요. 근데 코드 검사나 formatting은 Biome을 쓰던데 보통 ESLint나 Prettier 많이 쓰잖아요. 혹시 Biome을 쓴 이유가 소스에 나와 있나요? 그냥 성능 때문인가?
소스 자체에 뭐 명시적인 이유는 없는데요. 근데 Biome이 최근에 성능도 좋고 linting이랑 formatting을 한 번에 해주니까 통합성 면에서 좀 주목받고 있거든요.
아하.
아마 그래서 좀 더 빠르고 일관된 개발 경험을 위해서 선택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기존 도구들을 좀 대체하려는 시도 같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GitHub Actions로 CI/CD 파이프라인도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지속적인 통합 배포 자동화해서 생산성을 높이려는 거죠.
잘 갖춰져 있네요. 그럼 이 Stagewise 어떤 개발자들이 쓰면 좋을까요?
일단 VS Code 사용자들, 그리고 코드 보니까 Cursor나 Windsurf 같은 비슷한 IDE 사용자들도 타겟인 것 같아요.
아, 그런 IDE들도 있군요.
네, 특히 이제 자신만의 AI 에이전트 연동 toolbar를 직접 만들고 싶다거나 아니면 create stagewise plugin 이걸로 현재 개발 환경에 딱 맞는 기능을 플러그인으로 확장하고 싶은 개발자들한테는 꽤 매력적일 것 같아요. 그리고 React, Vue, Next.js 같은 다양한 프레임워크 쓰는 분들도 examples 보면서 쉽게 시작할 수 있게 해놓은 점도 좋아 보이고요.
아, 맞다. 라이센스도 중요하죠. 보니까 많은 파일 상단에 AGPL-3.0-only 라이센스가 명시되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걸 사용하거나 뭐 기여하려면 이 라이센스는 꼭 확인해야 하는 중요한 부분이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stagewise, io-stagewise repository를 통해서 Stagewise 프레임워크를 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보자면 개발자가 IDE 안에서 쓸 custom toolbar, 특히 그 AI 에이전트와 상호작용하는 toolbar를 좀 쉽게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프레임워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안정적인 통신을 위한 sRPC, 또 실시간 상호작용을 위한 MCP, 플러그인 구조, 다양한 frontend 지원, 그리고 AGPL 라이센스가 특징이었죠.
네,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체계적인 monorepo 구조였고 또 PNPM, changesets, Biome 같은 요즘 쓰는 개발 도구들을 잘 활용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자동화된 CI/CD 설정 같은 게 인상 깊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Model Context Protocol, MCP를 통해서 AI 에이전트랑 사용자 개발 환경이 실시간으로 좀 더 능동적으로 상호작용하게 하려는 방향성이 이 프레임워크가 뭘 추구하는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꽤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오늘 살펴본 이 Stagewise의 기능들을 생각해보면 어쩌면 여러분의 현재 개발 과정이나 도구 사용 방식을 어떻게 더 발전시킬 수 있을지 그런 아이디어가 떠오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만의 독창적이고 효율적인 개발 환경을 만드는데 이게 중요한 열쇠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